네, 오늘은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글자 그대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세례 받을 때 어떠셨나요? 기억나시나요? 어, 나세요? 어, 다행이네요. <laughs> 어렸을 때 유아 세례 받으신 분들은 기억이 가물가물 아예 하시기도 하고 아예 생각이 안 나시는 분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세례와 첫영성체를 같이 했습니다. 근데 그때 어머니께서 첫영성체 때 첫, 첫 영성체를 하면서 예수님께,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는 꼭 들어주신다고 말씀을 하셔서 열심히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 와서 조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때 <laughs> 그때 제가 어떤 기도를 했냐면 신부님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어요. 근데 후회하는 이유가 신부가, 신, 아니, 신부가 <laughs> 돼서 후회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어, 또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런 것이 아니라 그때 좋은 신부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못해서 약간, 예, <laughs> 그래서 후회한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 눈물이 나네요. <laughs> 네. 어쨌든 그런 기도를 못 드려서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런 기도를 드렸다면 좋은 신부가, 어, 될 수 있게끔, 네, 맞네, 그런 소원을, 제 기도를 들어주셨을 텐데 아직은 그런 기도를 못 해가지고 좋은 신부가 아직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아, 네. 아, 이런 말씀을 들을, 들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네, 큰 그림이었습니다. 네. 대부분 다 비슷하실 것 같습니다. 어, 착하게 또 그리고 잘 하느님 뜻에 맞게 좋은 마음으로 살아보겠다라는 다짐들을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생의 전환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동안 잘 살지 못했던 것을 반성하고 앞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겠다라는 다짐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께 세례를 받으시면서 어떤 마음이셨을지 한번 헤아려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어, 활동하셨던 그 당시에는 세례자 요한 이전까지 유다인들은 세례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하느님께 선택된 민족 백성이었기 때문에 굳이 죄를 씻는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만, 특별히 유대교로 개종할 때 세례를 받는 것이 관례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방인들은 선택되지 않았기 때문에 죄에 물들어져 있었고, 그래서 죄에서 깨끗이 씻어져야 하기 때문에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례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 물 속으로 몸을 머리까지 잠겨서 들어가야만 했던 그런 예식을 해야 했었습니다. 이렇게 세례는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유태인이시고 더구나 하느님의 아들이신 그런 예수님께서 그 세례를 받겠다고 결심하셨습니다. 죄를 짓고 사는 유다인들도 받지 않았던 그 세례를 굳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왜 받겠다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세례는 그 안에 담겨진 의미는 예수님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뜻이 담겨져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죄인임을 세상에 공표하신 것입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겉모습만 인간과 비슷하게 되신 것이 아니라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하느님 앞에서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시고 죄를 지으며 사는 우리와 같은 우리와 같은 자리에, 다시 말해 우리와 우리 인간과 완벽히 같아지셨습니다. 죄인으로서의 마음까지도 함께 지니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행위의 모범을 단순히 보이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느님 앞에 죄인으로 엎드리시고 강물 속으로 들어가시며 진짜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겸손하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예수님의 세례에 담긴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느님의 모든 뜻을 이루시려고 겸손하신 모습의 예수님께서는 오늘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세례에 사용되는 그 물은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씻는 의미가 있는 동시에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물속에 머리까지 잠길 때 우리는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물속에 잠겨 있다가 밖으로 나와서 쉬는 첫 숨은 매우 기쁘고 살아있다는 느낌을 갖게 하는 확실한 표지가 되는 것입니다. 즉 물속에 잠겨 죽음의 상태에서 물 밖으로 나와 새로운 생명을 받은 사람으로 생활하는, 다시 말해 새 삶을 시작하게 된 예수님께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늘에서 들려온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서도 등장합니다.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며 성실하게 공정을 펴는 하느님의 종에 대한 설명에서도 내가 선택하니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늘에서 들려오는 하느님께서 사랑하는 아들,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께서 누구이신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를 통하여 하느님의 아들로서 자신의 위치를, 자신의 신원을 세상 온 천하에 드러내십니다. 우리도 우리가 세례 때 느낀 그 감동의 순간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세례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 통하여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세례를 통해 기꺼이 낮은 자리, 죄인이 아님에도 죄인의 자리로, 죄인의 모습으로, 죄인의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며 우리도 하느님의 자녀로 새롭게 변화되어야 할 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세례를 받자마자 갑자기 하느님의 자녀로 거창한 삶을 살거나 이전의 내 모습에서 완전히 바뀐 새로운 모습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바뀐다는 것은 무척이나 힘든 일입니다. 오히려 매일매일의 삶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위한 노력이 어쩌면 우리를 완성시켜주는 것이고 하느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며 하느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나 자신만을 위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내가 모르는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그동안 전혀 기도를 안 하셨다면 하루에 한 번씩 마음속으로 하느님과 예수님의 이름이라도 불러보는 노력을 통해 우리도 하느님의 사랑하는 자녀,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자녀로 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세례를 통해 새로 나신 예수님을 한 번 더 기억하고 또 우리 역시도 오늘 영성체나 또 여러 가지 미사를 통해 새롭게 태어나는 세례받은 하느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